그 최화정 씨의 가장 큰 어, 매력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당당함도 좀 부모님께 물려받으신.
그쵸.
예.
엄마가 좀 음 명랑한 스타일? 좀 밝은 스타일이었어요.
어.
그러니까는 도너스 같은 거 튀겼을 때도 엄마가 이만한 선글라스를 끼고 밑에 신문지를 쫙 깔고 우리 못 오게 했어요.
예.
근데 어린 나이에도 바깥이 아니라 집에서 선글라스를 끼다니.
음.
어 너무 재밌다 우리 엄마.
어. 어, 그 선글라스를 끼고 도너스를 만드신 거예요?
예. 튀 튀 튀기니까, 튀기니까.
아, 튀기니까.
이만한 거 끼고 긴 젓가락으로.
<laughs>
그리고 저쪽에 이제 신문지 쫙 깔고 아이들 못 오게. 그리고 번데기 같은 것도 이제 바깥에서 사 먹지 말라 그러고 경동시장에서 한 관이라고 그러죠.
어. 아.
그 한 말, 한 말을 사 오셨어. 옛날 잡지 같은 거를 찢어서 돌돌돌 말아 갖고 우리랑 상황극을 하는 거야.
아, 유원지에서 주는 것처럼.
어어어 유원지에 주는 것처럼.
아.
그러면 막 "좀 더 주세요 아줌마." 그러면 "안 돼요. 우리 본전도 못 해요." 막 이러고 그렇게 하셨어요 엄마가.
<laughs>
그래서 저는 엄마 엄청 어 존경하죠. 그러니까 '그런 분이 없다.'
와.
뭐 인생의 명언도 이게 또 멋있는 게 많아요.
음.
몸을 기대기 위해 선택한 의자 다리가 세 개라면 어렵게 기대는 게 나을까? 차라리 난 내 두 다리로 서 있을 거야.
음.
어.
그렇잖아요. 만약에 이제 다리 네 개인 의자에 예 한쪽이 없다면 한 다리로 계속 이렇게 내가 지탱을 해야 되잖아요.
하나 한쪽이 없는 의자가. 음. 음.
그럴 바엔 그냥 저는 두 다리로 그냥 내가 일어서서 서 있을 거예요.
서겠다.
왜냐하면 어떻게 하든지 버티고 싶은 환경이 있잖아요.
음.
사랑하는 사람이 떠날까 뭐 이 사람이랑 뭐 뭐 헤어지면 어떨까 뭐 막 그렇게 해서 위태위태한 인생보다는 그냥 두 다리로 내가 서겠어요.
맞아요.
그런 거.
예. 뭔가 자꾸 이렇게 어, 이 불안한 세상 누구에게 자꾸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기도 하고.
어. 그쵸.
예.
어떻게 남의 힘 빌리고 싶고.
맞아요, 맞아요. 내 선택.
제일 속 편한 게 내 힘으로 일어서는 거예요.
맞아요. 맞습니다.
음.